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구수티비입니다. 지금 계속적으로 수구에서는 국힘당 정진석 의원의 일 심 판결을 내린 박 판사에 대해서 계속적인 마녀 사냥을 하고 있습니다.
노사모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중립적인 판결을 내리기 어려웠다면 박 판사는 스스로 이 사건 재판을 회피했어야 마땅합니다.
그리고 전주혜 의원은 어떻게 알았나, 고등학교 때 있었던 일들을 꺼내들면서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쓴 것으로 보이는 글을 이야기를 하며 한나라당에 대한 적개심과 경멸로 가득 차 있었다고 말을 했습니다. 따라서 이 사건과 관련된 임경빈 작가의 추가 내용을 먼저 들어보시겠습니다.
이게 뭐 기존의 판례랑 대치되기 때문에 문제다라고 한다든지 혹은 이제 어 판결의 내용상으로 어떤 문제가 있다라든지 이런 얘기를 하기가 어려운 게 이전에 거의 똑같은 사안이 이미 대법 판결로 확정이 된 바가 있습니다.
음. 그렇지. 음.
조현오 전 경찰, 서울경찰청장 같은 경우에 이미 노무현 전 대통령에 대한 사자 명예훼손으로 해가지고 거의 비슷한 혐의로 징역 일 년 살고 나왔었거든요.
음? 음. 감옥을 갔어.
그렇습니다. 확정 판결이 이미 나온 확정된 대법원 판례가 이미 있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보면은 이 판결 자체를 문제 삼기가 쉽지 않으니 할 수 없이 갑자기 판사의 개인적인 어떤 정치 성향을 들고 나온, 나온다.
어. 음. 음.
그게 사실인지도 확인할 수 없지만 이런 식으로 지금 이 대응을 하는 거고, 애초에 정진석 판결 같은 경우는 이게 이천, 이천십칠 년에 있었던 사건이에요.
음. 음.
본인이 글을 올린 게. 그리고 오 년 동안 이, 이미 이제 그 고발된 상태에서도 검찰이 수사를 진척을 안 시키다가 작년에 뉴스버스에서 처음으로 기사가 나오니까 엄마뜨거를 갑자기 수사하기 시작해가지고 이 재판이 여기까지 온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오 년 동안 뭉개고 있었던 이유도 사실은 공소시효 지나기 기다린 건데 그런 여러 정황들에 대해서는 제대로 분석이나 판단을 안 하고 판사 개인을 공격하는 식으로 나오는 거죠.
음. 음. 원래 검찰이
네, 그렇습니다. 임 작가 말대로 당시 고 노 전 대통령 명예훼손 혐의로 기소가 된 조현오 전 경찰청장은 이천십 년 기동부대 특강에서 노 전 대통령은 차명계좌가 발견이 되어 자살했다는 취지로 주장을 했다가 사자 명의 훼손 등의 혐의로 기소가 됐었습니다. 검찰은 당시 조 전 청장을 불구속시켰는데 일 심 법원은 징역 십 개월을 선고하고 법정 구속을 했다가 팔 일 만에 보석 신청을 받아들여 석방했습니다. 그러나 반전은 이제부터인데요. 그 뒤 삼 년 뒤인 이천십삼 년 구월에 당시 항소심 재판을 맡았던 전주혜 당시 판사는 징역 팔 개월로 형량은 이 개월 소폭 감형했지만 차명 존재가 존재하지 않는 게 명백하다며 조 전 청장을 법정 구속시켜버렸습니다. 그러면서 전주혜 판사는 이때 선고에서 조 전 청장이 진위를 엄밀히 확인하지 않고 허위 사실을 적시를 하여 소모적인 혼란을 일으켰고 끝내 반성도 하지 않았다며 삼십여 분간 질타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정말 반전의 코미디인데요. 그렇다면 전주혜 의원은 한나라당에 대한 적개심과 경멸에 가득 찬 조현오 전 청장을 구속시키고 국힘당에 입당을 한 것일까요?
지금도 정진석 의원의 반성의 기미가 그렇게 보이지 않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조현우 때처럼 똑같이 정진석 의원을 질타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십 년 전에는 똑같은 안건으로 피고인을 삼십 분이나 몰아세우고 법정 구속을 시키더니 십 년 후에 똑같은 안건으로 다른 판사가 실형을 선고하니 오히려 판사를 노사모라 칭하고 비난하는 것은 도대체 뭐라고 설명을 해야 하는 것인지 참 황당무계할 따름입니다. 또한 지금 일 심 판결이 떨어진 의원이 정진석이 아니고 다른 국힘당 의원이었더라면은 수구 언론과 국힘당이 이렇게나 계속적으로 일 심 판결을 내린 박 판사를 비판할까요? 국힘당과 수구들은 정진석 의원이 항소심에도 원심과 똑같이 나와 정치 생명에 위기가 올까봐 당 차원에서 걱정을 하는 것일까요? 이재명 대표 수사 때 담당 검사들 실명을 공개했다고 난리법석을 떨더니 지금은 정진석 판결했다고 얼굴과 이름은 기본이고 고등학교 때 있었던 글까지 알아내어 전국에 퍼뜨리고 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윤 정권의 슬로건이었던 공정과 상식이 맞는 것인지 국민들은 윤통에게 직접 물어보고 싶은 마음일 것입니다. 끝으로 또 다른 좋은 소식이 있으면 다시 말씀드릴 것을 약속을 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